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대학교 이 학년을 재학 중인 민주라고 합니다. 먼저 제가 일본어 공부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사실 제가 이제 엔시티 위시라는 남자 아이돌을 좋아하게 되었는데 그 그룹에 일본인이 네 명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처음 좋아하게 됐을 때 이제 일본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일본어로만 대화를 하니까 못 알아들어서 너무 답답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일본어 공부를 해야겠다 다짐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원래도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문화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서 일본어를 언젠가 꼭 배워보고 싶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뭔가 딱 이번 기회야말로 일본어를 좀 제대로 배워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게 됐어요. 근데 제가 또 학생이잖아요. 학교를 다니면서 학원을 다니는 게 너무 어려울 것 같은 거예요. 시간적으로도. 그래서 아, 이제 인강으로 공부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여러 사이트를 막 찾아보다가 유튜브에서 제가 유하다요 선생님의 강의 영상을 이제 보게 되었는데 너무 이해가 잘 가고 되게 찾아보니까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고 너무 저에게 잘 맞는 것 같아서 이제 바로 결제를 해버렸습니다. 전 또 학교도 다니고 지금 알바도 하고 있기 때문에 자투리 시간을 잘 활용해서 강의를 들어야 하는데요. 학교 수업이 끝나고 알바 가기 전에 매일 두 시간씩은 이제 꼭 공부를 해보겠다고 되게 다짐을 해서 삼월부터 칠월 시험 전까지 힘내서 열심히 했답니다.